여러분, 혹시 이런 순간 있으신가요? 나는 왜 늘 남들 눈치만 보고 살지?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모르겠어. 혹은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한 적 있나요? 이 얼굴, 이 몸, 이 삶. 정말 나 맞나? 이런 느낌, 정체성을 찾지 못했을 때 오는 흔한 불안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진정한 나로 살아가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쉽고 재미있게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와, 이 정도는 나도 할 수 있겠다 싶은 방법들이에요. 먼저 정체성이 무엇인지 알아볼게요. 많은 사람들은 직업, 나이, 가족관계, SNS 프로필로 자신을 정의합니다. 하지만 진짜 정체성은 그게 아닙니다. 정체성은 나를 나답게 만드는 내적 중심입니다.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것, 내가 내리는 결정의 기준, 이 세 가지가 내 중심입니다. 즉, 외부 기준이 아닌 내 기준으로 사는 나가 진정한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왔습니다. 부모님이 원하는 길, 친구가 좋아하는 모습, 사회가 정해놓은 성공 기준. 그런데 남의 기준대로 살다 보면 어느 순간 나는 누구지? 하고 멈춰 서게 됩니다. 이럴 때 필요한 첫 단계는 외부 기대와 나를 구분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다른 사람이 원하는 나는 내려놓고 내 마음이 원하는 나를 꺼내는 거예요. 재미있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하루 동안 거울 앞에서 오늘 나는 나답게 살겠어. 나를 마음에 들게 하겠어. 라고 외쳐보세요. 처음엔 어색하지만 몸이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내적 기준이 조금씩 강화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정체성을 찾는 자기 탐색 방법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외부 기대와 나를 구분하세요. 남이 원하는 나는 내려놓고 내 마음이 원하는 나를 꺼내기입니다. 두 번째, 하루 중 한순간 내가 지금 진짜 원하는 건 무엇일까? 스스로에게 질문하며 자기 탐색하세요. 그렇게 할 때부터 내면과 연결되는 경험이 시작됩니다. 내 중심을 느끼는 연습이 됩니다. 세 번째, 작은 선택부터 나 중심으로 하세요. 일상에서 작은 행동부터 내 기준으로 선택하며 적용해 보는 것입니다. 한 직장인이 있었습니다. 대기업에서 안정적인 직장과 좋은 연봉을 가지고 있었지만 마음 한켠이 늘 허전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기대에 맞춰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이 원하는 직업, 친구들이 부러워하는 취미, 사회가 인정하는 성공 기준. 어느 날 평일 오후에 베이커리에 들러 빵을 구경하며 문득 생각했습니다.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건 무엇이지? 그 순간 자신이 어릴 적부터 빵 만들기를 좋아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결심했습니다. 안정적인 직장을 잠시 내려놓고 베이커리에서 빵 만드는 기술을 배우기로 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두려웠지만 조금씩 빵을 만들면서 삶이 즐거워졌습니다. 내면의 중심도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도 주변 의견보다 내 마음 깊은 곳에서 나오는 직관에 귀 기울이세요. 예를 들어, 이거 하고 싶은데 남들이 뭐라 해도 해볼까? 이런 선택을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진정한 나로 살기 시작하면 삶이 달라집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선택하면서 삶의 만족은 올라갑니다. 그래서 내면과 외면의 부조화에서 오는 불필요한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선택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면서 자신에게 신뢰가 생깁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에게도 편안함을 줍니다. 여러분, 하루 5분만 투자해보세요. 거울 앞에서 오늘 나는 진정한 나로 살겠다 라고 말하세요. 처음엔 어색하지만 선택의 순간마다 자신감을 줍니다. 내 삶이 진정한 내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외부 기준이 아닌 내 기준으로 살아가는 기쁨을 느끼세요.